네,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그 지역의 봉사활동을 다짐하면서 자유한국당 소속으로 시의원 출마를 다짐하신 유일상 출마 선언자를 뵙고 지역 현안에 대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저기 <clears throat> 선언자님 보이지 않게 그동안 그 지역에 봉사활동도 많이 하시고 이런 걸로 좀 알려지고 있는데, 먼저 그 시민분들에게 그동안 뭐 봉사활동 하신 내용을 좀 간략하게 좀 한번 얘기 좀 해주시고.
예, 뭐 제가 부족하지만 뭐 여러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크게 뭐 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지역 봉사단체인 파랑새 클럽에서 지금까지 봉사활동을 꾸준하게 있고 지금 뭐 현 회장을 맡으면서도까지 봉사활동을 지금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저기 제천 의용소방대에서 저도 지금 한 18년 동안 봉사를 하고 있고요. 또 특히 용두동 주민자치위원으로서 지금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지역 활동을 꽤 많이 하셨는데, 자, 뭐 하소동이라든가 이제 지역구 뭐 중앙동, 영서동 이제 현안이 좀 많아요.
예.
예, 복잡하고. 먼저 이 하소동의 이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제 뭐 어떤 내용 보관이라든가.
예. 뭐 다들 우리 제천 시민이라면은 다 알고 있지만 지난 12월 21일 날 화재 참사로 인해서 많은 주위에 가까운 지인들이 목숨을 잃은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는데 그 고인의 명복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인사를 드리고요. 그리고 또한 그 주변에 화재로 인해서 주변에 많은 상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심지어 그 폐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는데 그 어려움 속에서도 마음 잃지 않고 주변 상가가 더욱더 활성화되는데 저희가 뭐 어떤 모임의 단체를 갖고 있어도 항상 얘기하는 부분이 하소동 인근 상가를 위해서 조금 많은 이용도 바라고 개인적으로 뭐 시 정책도 그렇지만은 저 또한 개인으로서 많은 상가 이용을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네. 네. 네, 그리고 중앙동도 지금 또 이슈가 되는 게 또 여러 개 있는데, 그 중에 이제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게,
예, 뭐 중앙동 지역 구민하면 다 알다시피 지금 그 청사 이용에 상당히 많은 애로 사항도 느끼면서 문제점은 그 현 예정 부지로 추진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 또한 많은 기존의 주민들과 함께 소통을 하여서 이전을 하는데 적극적으로 제가 한번 신경을 같이 이 현안 문제를 놓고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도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예. 영서동 주민들도 이제 그 지역 경제 활성화에 또 관심이 많은데 영서동
네. 영서동 같은 경우는 지금 주변 그 단계별 도시 재생 활성화를 위해서 저도 뭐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겠고, 사실 개발이 좀 소외된 지역으로 뭐 다들 알고 계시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어떤 좋은 활성화 방안이 있다면은 저 또한 같이 지역 주민들과 함께 고민하고 생각을 같이 해서 어떻게 경제적인 발전을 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부분에서는 저 또한 신경을 쓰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
재생, 음, 예. 많은 또 봉사활동은 이제 뭐 지역 경제 현안 해결도 문제고 이렇지만 또 집행부와의 견제에 의원의 또 역할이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다짐한 말씀.
그렇죠. 예. 그렇죠. 뭐 집행부가 곧 이제 공무원들과의 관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, 하여튼 좋은 긍정적인 그 방안이라면은 저도 같이 적극적으로 도와서 제천시 발전을 위해서 만약에 공무원들이 열심히 하는 부분에서는 저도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, 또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세세히 저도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죠.
예. 음, 음, 예, 음,
그죠?
음,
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당연히 공부를 해서 어떠한 방안이 제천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저는 적극적으로 소명을 같이 하면서 열심히 일하는 그런 활동을 저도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음.
예.
예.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민들에게 또 인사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